안녕하세요. 감재짱 티비의 감재짱입니다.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아, 제가 드디어 네, 축하해 주세요. 여러분들의 성원과 구독 덕분에 드디어 구독자 오백 명을 달성했습니다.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께 큰 절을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진짜 감사드립니다. 오늘 드디어 유튜브 일 년 만에 오백 명, 구독자 오백 명 달성했습니다. 우리 여러분들 염려 덕분에 달성했습니다. 앞으로, 어, 감재짱 티비가 많은 사람들에게 유튜버를, 어, 새로운 세상을 만드는 세상을 할 수 있는 유튜버의 전저, 전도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늦은 밤이지만 제가 이렇게 급하게, 에, 라이브로 영상을 보내드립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진짜 감사합니다. 제 앞으로 더 멋있는 유튜브 맨이 되겠습니다. 유튜브로 여는 새로운 세상에 여래, 여러분들과 함께 뛰겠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진짜 감사합니다. 에, 오늘 이, 이, 이 오백 명의 인원을 잊지 않겠습니다. 예, 제가 열심히 앞으로 더 노력해 가지고 더 많은, 어, 구독자가 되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유튜버를 알 수 있는, 유튜브를 배울 수 있는 그런 전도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늦은 밤이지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감재짱 티비의 감재짱이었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